정성택 부사장이라는 저분은 수능 수석하고 서울대 수석하고 미국 가서 또 수석하고 온 인생을 수석으로 마치고 어, 삼성에 이제 영입이 돼서 지금 신수종 어, 사업 그 분야의 책임자로 어, 있는 분입니다. 어, 저분이 오셨다는 것은 어, 대구의 신수종 사업을 뭘 앞으로 가져올지 우리 한번 기대해도 될 것으로 봅니다. 그렇지? 삼성의 뿌리는 대구입니다. 선대로부터 대구에서 출발을 해서 대구가 기반이 돼서 오늘의 삼성이 있습니다. 삼성상회로부터 시작해서 제일모직이 있었어요. 제일모직이 삼성의 사실상 뿌리입니다. 섬유산업이 올라가기 시작을 하고 제일모직이 대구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대구 경제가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게 삼십 년 전입니다. 삼성은 수도권으로 가서 업종을 바꾸고 세계의 흐름에 맞춰서 이건희 시, 어, 회장 시대에 와서 세계적인 회사가 됐습니다. 세계 제일 가는 회사가 됐습니다. 그런 삼성이 지금 상당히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무엇 때문에 그런지는 삼성 관계자들이 좀 알아야 됩니다. 뿌리를 등한시했기 때문에. 뿌리가 시들면 그 나무 자체가 시들게 됩니다. 삼성의 뿌리는 대구입니다. 뿌리에 대한 애착심 없이 어떤 일을 하더라도 어려워집니다. 오늘 이 행사는 대구로서는 앞으로 벤처 인큐베이터를 담당할 아마 피엔피그룹도 어, 지사가 내려올 겁니다. 그러면 삼성 C랩하고 같이 대구의 유니콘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는 그런 여건을 마련하는 데 중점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지만은 오늘을 출발로 해서 삼성이 다시 한번 어, 검토를 해야 될 것이 뿌리에 대한 애착심. 우리는 기업하는 사람들한테 막무가내로 내려와 달라, 새로운 신수종 사업을 해달라, 그런 요구는 해서도 안 되고 하지도 않습니다. 기업할 수 있는 환경을 마련하겠다. 우리가 기반을 갖춰놓고 뿌리로 돌아오라. 그냥 개인적인 친분으로 기업 유치를 하면 그 기업은 일 년 새 망합니다. 기업의 근본 이념은 뭡니까? 돈벌이에요. 돈이 벌려야 돼. 일하는 사람들 많이 모을 수 있어야 돼. 그래서 대구 경북의 인재를 양성하고 물류를, 한국 물류를 만들고 하늘길을 만들고, 그리고 대구 경북에 또 덤벼야 되는데, 그래 덤비는 국회의원들이 없어요. 강원도 불보듯이 하고. 그래서 대구 경북의 인재를 양성하고 물류를 한국 군위, 의성, 안동 여기에 첨단 산업단지를 파격적인 싼 가격에 유치하고 사람을 대주고, 그렇게 하면 거기에 또 문화 수준을 높여주고 의료 환경을 높여주고 주거 환경도 높여주고 수도권에 갈 필요가 없는 정도의 그런 환경을 만들어줄 때 국토균형 발전 문제가 생기고 대구 경북이 다시 일어설 수 있는 그런 길이 생긴다. 단순히 삼성 보고 당신들의 뿌리는 대구이니 대구에 내려오세요, 그런 이야기는 하지 않습니다. 어떻게 기업이 돈도 안 벌리고 인력 충원도 안 되고 여건도 나쁜데 거기 갈 기업이 어디 있습니까? 기반을 마련하겠다. 그 기반을 마련하고 난 뒤에 삼성도 내려오고 에스케이도 내려오고 현대도 내려오고 그렇게 내려올 수 있는 그런 기반을 만들어 보겠다. 만들어 놓고 내려오라. 오늘 원래 이 장소에 부시장이 오기로 했는데 내가 김한표 사장하고 정성택 상무가, 상무가 아니고 부사장이요? 부사장이 온다고 해서 내가 와서 한 말씀 드리러 왔습니다. 제일모직이 떠나면서 대구가 망했어요. 이제 삼성이 돌아오면 대구가 다시 일어섭니다. 돌아올 기반을 내 임기 중에 마련하겠습니다. 반드시 마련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정부사장이 그 좋은 머리로 신수종 사업을 구상을 하세요. 그렇게 하실 거죠? 대답을 해야지. 김 사장님도 그걸 이재용 회장한테 좀 일러주라고.
근데 과거와 달라 삼성이 의사결정 과정이 굉장히 복잡해졌어. 옛날에 미전실이 있을 때는 굉장히 빨랐거든. 의사결정 과정이 좀 빨랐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기다린 게 꽤 오래되지만은 그나마 오늘 김한표 사장님이 또 이런 자리를 마련해 줬다는 점에서 이제 출발로 내 알고 우리도 철저히 손님 맞이할 것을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부탁드립니다. 특히 정상 정부사장 부탁합니다. 고맙습니다.